1월 26일 중앙통치실에서는 새로 마련될 정부청사 신축공사에 대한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새로운 정부청사는 미국의 빈넬 회사에서 도맡아 짓게 됐는데 서울특별시 세종로 반공회관 옆에 쓸 정부 새 청사는 8층의 현대식 건물인 것입니다. 그런데 새 청사는 환화 6억 9,100만 원과 외화 205만 7,200달러를 들여서 착공하면 17개월 이내에 완성할 것이라고 합니다. 지금 새로운 중앙청이 들어설 대지에서는 고층 건물을 세우는 데 필요한 기초공사로서 지질검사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동양화가 김기창 씨를 비롯한 5사람의 화가들이 국립대만예술관의 초청을 받고 자유중국으로 향발했는데 이들은 자유중국 여러 곳에서 동양화 전시회를 베푼다고 합니다.
제3회 전국 연날리기 선수권대회가 2월 21일부터 나흘 동안 서울시내 세종로에서 한국일보사 주최로 베풀어졌습니다. 500여 명의 선수가 참가하고 날마다 만여 명의 관중들이 모여서 대성황을 이룬 이번 대회 이틀째인 2월 22일에는 이 대통령께서도 김 내무부 장관과 다우링 주한 미국 대사 등 주한 외교사절들을 동반하시고 몸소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다. 제일교포들을 강제로 북한 공산지역에 보내려는 일본 정부의 흉계를 반대하고 그 간악한 망동을 규탄코자 총궐기한 거적적인 국민운동이 2월 14일부터 전국적으로 일어났습니다. 지나간 반세기 동안 우리 민족을 노예로 짓밟았던 일본이 또다시 인도주의라는 가면을 쓰고 지난날 그들의 침략전쟁의 수행을 위한 인적자원으로 징용해갔던 제일교포들을 이제는 강제로 공산노예로 삼기 위해 북한으로 집단 송환하겠다는 흉악한 모략과 그 정치적 배신 행위에 대해서 우리 민족의 분노는 이제 절정에 다다랐습니다. 그리하여 2월 15일에는 정부와 여야 정계의 지도자들이 회동해서 제1한인 북송반대 전국위원회의 발족을 서둘렀고 거국적인 국민운동의 구체적인 방안을 토의했습니다. 이리하여 드디어 2월 16일 야만적인 일본 정부의 침략 근성을 규탄하는 제1한교 강제 이북 송환 반대 국민총궐기대회가 전국 애국단체연합회 주최로 서울운동장에서 열렸습니다.
미국의 새로운 대륙간 탄도 유도탄의 발사 준비가 케이프 캐나베럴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미 공군의 이 90피트나 되는 유도탄은 실용 단계에 있는 아틀라스보다 더 강력하고 기술적으로 더 정밀한 것입니다. 그러나 2단계의 분사장치를 갖고 있는 이 타이탄은 아직도 발전 단계에 있는 것이며 그 목표 탄도 거리는 9,000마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실험은 첫 단계의 분사기관만 시험하는 것이며 제2단계의 분사기관은 순전한 모형이며 정확한 바란스를 위해서 붙여진 것입니다. 이 시험은 제한된 목적을 갖고 있으며 필요한 모든 안전책과 주의사항이 취해졌습니다. 110톤의 중량을 갖고 있는 이 유도탄은 점화된 후도 약 6초 동안 그 점화의 잘못 유무를 확인하기 위해서 발사대에 머물러 있습니다. 매우 복잡한 구조에 의한 발사 신호가 내리는 동시에 타이탄에 대한 정확도를 밝힐 수 있는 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상승 과정이 끝나면 타이탄은 하강 코스를 밟게 되는데 이 유도탄의 탄도거리는 최고가 50마일이고 수평거리는 약 200마일가량입니다. 그러나 이 유도탄의 중요한 점은 시속 40마일의 강풍에도 불구하고 그 코스가 조금도 동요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30만 파운드의 추진력을 갖고 있는 이 거대한 기관은 꼼짝달싹하지 않았습니다. 타이탄의 이번 실험은 90% 이상 성공이라고 할 수 있으며 미국의 유도탄 연구에 있어서 일대 획기적인 진보인 것입니다. 런던의 영국 왕실에서는 리차드 도트부츠를 비롯한 영화인들을 접견했습니다. 아름다운 질투의 여주인공 로렌 바클, 작년도에 오스카상을 탄 알렉 기네스 등 일류 스타들이 기라성같이 모여들어 이 파티를 빛나게 했습니다. 드디어 엘리사베스 여왕 모후와 마가레트 공주가 만자의 시선을 집중한 가운데 이 자리에 내린했습니다. MGM 영화회사 사장 등 지명인사들을 소개받은 모후와 마가레트 공주는 뒤이어 한자리에 모인 여러 스타들과 일일이 인사를 나누었는데 이 자리에 나온 모든 영화인들에게 이날은 잊지 못할 영광의 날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날 이 자리에서는 3천만 원에 달하는 영화 자선기금도 모금되었습니다.